오빠, 하준이 이제부터 내가 키우고 싶어.
지영아, 이혼할 땐 죽어도 하준이 못 맡겠다 하더니 3년 만에 갑자기 나타나서 그게 뭔 소리야.
그땐 내가 어리고 성숙하지 못해서 그런 결정을 내렸는데 이제 마음이 바뀌었어.
하준이를 위해서라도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 나도 너 잊고 새장가 갔으니까 이만 돌아가.
왜 그래? 엄마가 자기 아들 키운다는데.
바람나서 하준이 나 몰라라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엄마? 웃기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라도 엄마 노릇 해보겠다는 거 아니야.
됐어. 이미 하준이 양육권 나한테 있고 무슨 바람이 불어서 갑자기 찾아왔는지 몰라도 난 하준이 너한테 맡길 생각 없어.
진짜 이런 식으로 나올 거야? 나도 권리 있어.
무슨 권리? 이혼하고 3년 동안 양육비 한 번 안 보낸 네가 무슨 권리를 찾는데.
양육비는 의무고 의무 말고 권리 말이야. 하준이 지분 28%는 나한테 있다고.
하준이 지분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야?
나 소식 들었어. 시애미가 하준이한테 강북에 있는 건물 증여했다는 얘기 다 들었다고.
참나, 3년 동안 얼굴 한 번 안 비추다 갑자기 왜 나타났나 했더니 그것 때문에 찾아온 거구나.
이제 나도 다 아니까 그 건물 오빠 혼자 꿀 갈 생각하지 마.
지영아, 그거 하준이 거야. 우리 엄마가 장손한테 물려준다고 하준이 명의로 주는 거라니까.
그니까 건물이 하준이 거면 내 거나 마찬가지잖아.
넌 양육권도 없고 법적으로도 안 된다고.
법 같은 건 모르겠고 원래 애들 세뱃돈은 엄마 거인 것처럼 하준이 건물도 내 거니까 난 정당한 권리를 주장하고 싶어.
아, 내가 미치겠네.
오빠도 어렸을 때 시임이한테 뜯긴 세뱃돈이 몇백 된다며 왜 시임이는 되고 난 안 된다고 하는데?
지영아, 넌 권리 자체가 없다고 못 알아들어?
있어 권리. 하준이 지분 28%.
하준이가 부동산도 아니고 무슨 지분, 양육권 말하는 거야? 28%는 대체 뭔데?
오빠가 법 좋아하니까 나도 법대로 하면 그렇다는 소리야.
법이라니? 대체 무슨 법?
하준이 면접 교섭권 기억 안 나? 나는 하준이의 정정당당한 친모로서 일주일 중 이틀을 하준이와 함께 보낼 수 있으니까 결론적으로 하준이 지분 28%는 친모인 내 거나 마찬가지라는 소리지.
그게 뭔 소리야. 여지껏 양육비 한 번 안 붙이고 하준이 생일날도 찾아온 적 없으면서 이제 와서 무슨 면접 교섭권을 들먹이는데.
그때는 하준이한테 건물이 없었지만 이젠 건물이 있잖아. 상황이 변했다고.
지랄 났다.
하준이 지분 28%는 대한민국 헌법이 인정한 내 권리니까 내 권리를 방해하지 마라. 추워.
권리 같은 소리 좋아하네.
오빠 빨갱이야? 왜 헌법 무시해?
지영아, 좋은 말로 할 때 피콜로 더듬이 좀 그만 빨아.
싫은데 나는 정당한 권리 찾을 때까지 더듬이 쪽쪽 계속 빨 건데.
됐고, 네 말대로 권리를 주장하고 싶으면 3년 동안 밀린 하준이 양육비 3천만 원이나 주고 권리를 주장해.
치사하게 돈 가지고 모자간의 천륜을 막겠다는 거야? 두고 봐. 나도 생각이 있으니까. 오빠, 이제 하준이 나한테 보낼 준비 됐어?
그건 또 무슨 개소리야, 지영아.
알림이 안 갔나? 그럼 계좌 한번 확인해보던지.
계좌를 왜 내 통장 해킹했냐?
오빠가 말했었지? 양육비 주면 하준이 풀어주겠다고. 내가 3천만 원 입금했으니까 빨리 풀어줘.
그래? 양육비 보내준 건 고마운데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
오빠가 그랬잖아. 권리를 주장하고 싶으면 돈 보내라고.
내가 말한 권리는 면접 교섭권, 하준이 얼굴 정도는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였지.
그게 그거잖아. 오빠가 하준이 보여주면 납치해서 데려갈 생각이었으니까.
야, 말이 되는 소리래. 그건 그렇고 이 큰 돈은 어디서 났냐?
나 이래봬도 폰지영이야. 아들이 잡혀있는데 돈 3천도 못 구할 사람으로 보여?
너 지금 하는 일도 없고 새 살림 차린 그놈하고도 네가 바람나서 헤어졌다 들었는데 돈 나올 데가 어딨어?
그거야 뭐 해외 자본 투자 좀 받았지.
해외 자본? 그게 뭐야?
나 요즘 흑인 만나 하준이 지분 5% 주는 조건으로 급전 좀 땡겨 썼어.
아, 그래. 또 흑인이야. 넌 여전하구나.
나도 상도덕이 있으니까 내 지분만큼만 돈 떼갈게. 얼른 하준이 불러줘.
하준이 보여주면 어쩌려고?
하준이 건물 한 80억 하나? 거기서 28%면 22, 3억 정도 되니까 3천만 원 투자치곤 나쁘지 않네. 그럼 서로 계산할 거 계산하고 거래 끝내자. 건물에서 내 지분만 찾으면 하준이는 오빠한테 다시 돌려줄 테니까.
됐다. 양육비 보냈다길래 얼굴이나 보여줄까 했는데 넌 역시 변한 게 없네. 좋은 말로 할 때 당장 꺼지고 다신 하준이 앞에 나타나지 마라.
뭐야? 양육비 주면 하준이 준다고 해놓고 왜 또 딴소린데. 두고 봐. 이거 우리 흑인 오빠한테 다 이를 거야. 오늘은 내가 틀림없는 증거를 가지고 왔으니까 이번엔 오빠도 빠져나갈 구멍이 없을걸?
뭐야? 또 무슨 참신한 소리를 하려고 여길 기어들어왔어.
오빠가 하준이를 학대한 증거가 있는데 발뺌할 생각이야?
뭐라고? 내가 학대를 해?
하준이가 입던 옷 오빠가 새장가 가서 낳은 새아들한테 물려줬다며?
그게 뭐 하준이가 커서 못 입는 옷 동생한테 입힌 건데 뭐가 잘못이야?
엄마가 다른데 하준이랑 오빠 새아들이랑 무슨 형동생이야. 그리고 하준이한테 물어봤어? 하준이 옷 줘도 되는지.
하준이 이제 말 시작했는데 뭘 물어봐.
동의도 없이 하준이 물건 손댄 거니까 학대 맞잖아. 오빠 속셈 모를 줄 알아?
속셈이라니?
하준이는 이혼한 전 부인 아들이니까 이렇게 학대해서 내쫓고 새 부인한테서 낳은 아들한테 건물이랑 재산 물려줄 생각인 거잖아.
무슨 그런 말을 해. 하준이도 내 아들인데.
그럼 왜 하준이 옷을 새아들한테 입혀? 이게 다 의도적으로 새아들을 하준이 카피로 만들어서 하준이 자리 차지하게 만들 생각 아니 뭔데?
그럴 생각 없고 이래봤자 너한테는 하준이 안 보내니까 뻘소리 하고 싶으면 집에 가서 네 흑인 오빠한테나 해.
말로 좋게 좋게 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그냥 법대로 하는 수밖에.
법? 또 그 듣도 못한 지분 얘기하려고?
아니, 들어는 봤나? 친자검사? 내가 그거 해봤는데 하준이랑 오빠랑 친자관계 아니라고 나왔어.
뭐라고? 어쩐지 하준이가 흑인이더라니.
이젠 법적으로도 오빠 아들 아니고 하준이 내 아들이니까 양육권이고 뭐고 건물 다 내 거지롱.
그거 진짜야? 언제 그런 검사를 했는데?
세부적인 내용까지는 오빠가 알 것 없어. 우리 흑인 오빠가 다 알아서 처리했으니까.
그랬구나. 역시 흑인들은 대단하네.
그러게 그때 28%만 줬으면 이런 일 없었잖아? 이런 경우를 소탐 대실이라고 하나? 나 대실 좋아하는데.
그래, 일이 이렇게 된 이상 할 수 없지. 하준이 데려가고 싶으면 데려가.
진짜야? 와, 신난다. 내 아들 건물주 아들님 어디 있어?
나도 의심은 들었지만 모른 척하고 친자검사까진 안 했는데 이제 나도 어쩔 수 없네. 지영아, 부탁인데 하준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
뭐 30억이 있는데 행복하게 살겠지. 물론 하준이는 고아원에서 살겠지만.
뭐라고? 너 하준이를 고아원에 버릴 생각이야?
건물 명의 이전하고 나면 나한테는 쓸모 없어질 텐데 그게 지 팔자인 걸 어쩌겠어?
그렇구나. 이젠 네 아들이니까 간섭하진 않을게.
그러는 오빠는 건물 아까워서 어쩌냐? 게다가 조씨 가문 대도 끊기게 생겼네.
뭐 어머님한테 불효한 건 맞지만 어쩔 수 없는 거지. 우리 가문 대는 하준이 동생이 이으면 되는 거고 네 덕에 건물도 건졌으니까 다행이라 생각해야지.
건물을 건지다니? 그게 뭔 소리야?
지영아, 사실은 아직 하준이한테 건물 상속 안 했어.
뭐라고? 하준이한테 줬다고 분명 들었는데?
그거야 어머니가 최근에 변호사 만나 유언장 작성하셨는데 거기에 하준이한테 건물 준다는 내용을 넣었다는 얘기였지.
아니 오빠도 저번에 그 건물 하준이 거라고 했잖아.
세상에 상속세가 얼만데 80억짜리 건물을 증여로 주는 사람이 어딨냐.
그럼 시애미가 뒤져야 하준이가 건물 받는다는 거야? 오빠 엄마 언제 뒤지는데?
오늘부로 유언장 다시 수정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 그건 네가 알 거 없어.
Oh my god, goddamn made in Africa motherfucker?
됐고 이젠 네 소원은 이뤘으니까 둘이 오손도손 잘 살아. 행복을 빌게.
아니 오빠 내가 잘못했어. 하준이 친자검사 한 건 없었던 일로 하고 전해준 양육비 3천만 원은 돌려주면 안 될까?
그걸 왜 돌려줘? 다 네 아들 하준이 키우는데 들어간 돈인데.
그니까 나 이제 하준이 지분 포기할 테니까 하준이는 그냥 오빠 아들 인생 치면 되잖아. 흑인 오빠한테 빌린 돈이라도 갚아야 한단 말이야.
안 돼. 돌아가. 돌려줄 생각 없어.
그 흑인 오빠가 이번 주까지 돈 안 가져오면 굵고 검은 빠따로 두드러 팬다고 했어. 그 빠따로 한 대만 맞아도 나 황천길이라고.
네 똥꾸다.
하준아, 엄마 조금만 패고 건강하게 지내렴.